Shake your booty. Booty, booty, booty. 뒤로 돌아서 한번 흔들어줘라. 흔들어주세요. 흔들어주세요. 세게 흔들어주세요. <laughs> 아이고, 잘하네.
아유, 지아, 그거 누가 가르쳐줬어?
잘했나?
어?
누가 가르쳐줬나?
누가 가르쳐줬어?
할매가 가르쳐줬나?
할매!
<laughs>
할매는 뒤꿈치 들었다 놨다 하는 거 달 줄 모르는데 할매가 가르쳐줬네.
아빠가 가르쳐줬나? 한번 더 흔들어줘라. 자, 흔들어주세요. 아, 이거 잘하네.
아니,
이렇게 아니야? 이렇게 가. 자, 흔들어주세요. 흔들어보세요. 아, 이거 잘하네. 아이고, 아이고.
우리
Shake your booty. 흔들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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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흔들어.
시켜 우리
어이, 잘한다. 흔들어, 흔들어. 손도 같이 흔들어야지. 이거 잘하네.
오늘 옷을 또 그걸 입어놨는데 사람들이.
5, 2, 2, 1, 5, 3, 4, 5, 6, 10 34 하면 35 하면 시작.
아이고, 아이고 소리.
35 하면 시작.
안녕하세요. 야야야. 야야야야야. 먹자. 안녕, 안녕, 선생님. 안녕, 안녕, 친구들. 내일만 놀자. 재밌게 놀자. 안녕, 안녕. 안녕, 선생님. 안녕하세요. 친구들, 안녕.
지아, 앉아서 빨리 먹어. 아빠 오면은 혼난다. 빨리 먹고.
아빠 포켓몬 안 좋아. 정했는데.
문장 가도 불 켜져 있어가 아빠 올 수가 있어.
어쩔 수 없어.
지금 올 수 있어. 엄마하고 아빠하고 다 올 수 있어.
왜?
불이 켜져 있잖아. 자는 줄 아는데. 빨리 빨리 먹고 불 끄고 자야 돼.
맞아.
아까 치과 다 했는데 지금 빵하고 우유 먹으면 어떡하노?
천천히 먹어도 되잖아. 엄마 아빠들이 열을 수 있어.
내일 저녁 먹을 때 고기 많이 먹고 밤에 이렇게 할머니한테 간식 달라 하지 마라, 알았지? 니 아까 고기 안 먹어서 그렇잖아. 지금 배고프잖아. 자야 되는데. 할미가 지아 빵하고 우유하고 줬는 줄 알면 아빠한테 할미가 혼나. 내일부터는 밤에 할미가 지아 배고프다 해도 빵하고 우유 안 준다, 알았지? 알았지? 밥 먹을 때 많이 먹어야지. 저녁 먹을 때 많이 먹었으면 괜찮잖아.
근데 배불러. 배가 아프면 어떡해.
배가 어떻다고?
근데 먹어야죠. 많이 먹으면 배가 아파져. 응가해야 되잖아.
밥 많이 먹으면 응가해야 된다고. 꼭 응가해야지 그럼. 다 먹었나? 그만 먹어라.
아니,
왜?
더 먹으라고요.
그러면 일어나라. 그럼 일어나가 빨리 먹어라.
알았어. 일어나고 이거 여기.
할미, 내일부터는 지아 빵 우유 밤에 달라가면 안 준다, 알았지? 저녁 먹을 때 많이 먹고.
아니, 이만 먹을 거야.
일찍 일찍. 지금 있잖아. 자야지. 내일 아침에 또 유치원 갈 수 있어.
이만 먹을 거야.
빨리 먹어라.
이만 먹을 거야.
알았어, 빨리 먹고 자자.
이만, 이만.
내일 유치원 가려면 자야 돼, 지금.
이만. 너 또 배고파. 엄마하고 잘래.
지금 엄마한테 가면 네 엄마한테 야단 맞는다. 자는 줄 아는데 지금 가봐라. 버릇하지. 가라 그러면.
엄마가 할미 방에 가라겠어? 그걸 왜 요 자작가 있긴 왜 갔냐고. 할미하고 자자 그러면. 할미하고 자까. 할미하고 자까. 할미하고 자까. 응. 알았다, 알았다, 알았다. 아이고, 알았다, 알았다, 알았다. 응, 알았다. 저 봐라, 저 봐라. 빵하고도 아직 저기 그냥 있잖아, 봐라. 덜 먹고 가기만 하네. 결국 엄마한테 쫓기 와가지고. 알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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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다. 응, 베개 자. 베개하고 토끼하고 토끼 자.